마가복음 11장 20절에서 25절까지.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나무가 뿌리채 마른 걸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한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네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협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라 하시라. 아멘. 기도의 소중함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예배당에 나오는 것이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나온 건 맞지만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믿으라 이랬습니다. 기도가 하나님을 믿는 실제적인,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는 하나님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 놀라운 원리를 제가 기도해 가면서 점점점 깨달아요. 어제 제가 봉화에 잠시 갔다 왔는데 그 봉화에 그 교회를 짓다가 15년, 한 10년 넘었는데 짓지 못하고 뼈대만 앙상하게 있는 겁니다. 그 목사님과 사모님이 간곡하게 요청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 여기 안동에서 목사 기도를 인도하는 걸 보고 목사님 중심이 되셔서 목사님들 한 대분 모셔와가지고 여기서 이 성전에서 기도를 해서 기도하는 게 안 풀립니다. 1시간 이상 집중적으로 기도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건 물질의 문제가 아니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 풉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나무가 뿌리채 마른 걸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왜 예수님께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왜 무화과나무를 저주했을까요?
그 앞에 보면 12절 이하에 보면 13절에 보니까 멀리서 잎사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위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당연하죠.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렇죠. 왜 예수님이 말도 아닌 이런 행동을 할까요? 바로 그것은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서 이 성전에서 안에서 매매하고 돈 바꾸고 비둘기 파는 자 이런 자의 상을 둘러보신 사건이 나옵니다. 그리고 물건 들고 막 성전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여러분, 바로 여기에 기독교의 실체가 들려 있습니다. 강도의 소굴이라는 말은 다르게 말하면 마귀 소굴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기도하지 않으면요, 말씀이 아무리 선포돼도 진짜 말씀이 선포되면요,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었으면 그 말씀대로 이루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믿어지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냐면요, 말씀대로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에 대해서 아멘하는 겁니다. 그 기도는요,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은 기도니까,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것은 이 세상을 뭘로 만들었습니까? 말씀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만드신 이 하나님의 모든 세계를요, 기도로 말미암아 고백하는 거예요. 고백. 마귀의 무서운 계기는요, 오늘 교회 나오는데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저는 어제 정말 봉화까지 갔다 와서 너무 피곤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 나오신 분도 피곤해 있는 걸 저 느꼈습니다. 근데 내가 아무리 피곤해도 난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무너진다. 여러분, 기도만큼은 영적인 무서운 삶이 없습니다. 기도는 내가 필요한 걸 구하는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오늘 기도가 실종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 교회에서 미안합니다. 저도 주의 종인데 아직 기도가 많이 부족함을 느낍니다. 우리 시대요, 종교적인 의식은 화려한데 그게 기도의 부르짐이, 여러분 기도가 왜 부르진지 아십니까? 하나님 가만히 있으면서 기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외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어제 나오시면 들었지만요, 부르시라 소리를 제가 외치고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요, 부르짖으면 마귀가 쫓겨갑니다. 부르짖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마귀 역사는 떠나갑니다. 그래서 강도의 소굴이 되었으니까요, 이걸 알려주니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아유 회개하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죽일까 했습니다. 왜? 이들은 마귀 역사에 눌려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 기도하라는 소리를 싫어하는 게 지금 목사님 좀 적당히 하세요. 여러분, 기도보다 바쁜 게 있습니까? 어제 제가 원래 우리 교회 저녁에 기도에 나오시는 성도님이 사정이 있어서 어제는 못 나오신다. 그래서 제가 출발하려고 목사님 만나서 거기 대화하다가 아, 이 시간적 이유가 있다 생각하고 가서 조금 늦게 기도해야 되겠다. 약간 여기 일 보고, 그런데 그 성도님 오신다 하니까 제가 모든 걸 중단하고 식사를 중단하고 왔습니다. 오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으니까 하고 제가 달려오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기도 놀랍습니다. 기도로 문제가 해결되는 걸 넘어서서요, 영의 싸움이에요. 영의 싸움. 우리는 이 싸움에서 여러분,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가 달리시는 그 사건 말할 때 베드로 사도가 항의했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 뭐라 말씀했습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했지 않습니까? 마귀 역사가 어떻게 오냐면요, 기도로 옵니다.
우리는 기도에 승리해야 됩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족들에게요, 이 기도의 믿음을 심어줘야 돼요. 내 자녀에게 기도의 믿음을 심어줘야 돼요. 나야 당연하죠. 여러분, 교회 안에 기도하는 성도가 많지 않아도 기도하는 성도가 있는 한요, 그 교회는 놀라운 변화가 옵니다. 기도하는 가족이 있으면요, 그 가정에 놀라운, 진짜 기도하면 내가 문제 해결이 아니고요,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믿느냐 믿지 않냐. 왜 예수님께서 이 기도에 대해서 말씀할 때 그들이 죽이려고 할까요? 기도하지 않으면요, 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죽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했지 않습니까? 시험에. 이 시험이 뭡니까? 마귀의 수중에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해결받는 걸 넘어서서 이건 영적인 전쟁입니다. 전쟁. 그래서 저녁에 기도하시는 분들 힘들어서 저녁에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보면서 또 부르짖고 기도하는 거 보면서 야, 기도가 위대하구나. 여러분, 우리 잘 생각해보십시오. 십자가 지시는 것은 기도 아니면 못 줬습니다. 잘 생각해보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 진 사건은 기도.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시작은 뭡니까? 기도입니다. 기도. 40일 금식 기도하고 하니까요, 마귀가 떠나가고 천사가 수종들더라. 이게 마태복음 4장 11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걸 넘어서서 하나님을 상대하는 할 때 이 기도는요, 마귀의 세력을 물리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기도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이 성전에 기도가 가득해야 되는데 매매하고 장사하고 떠들고 돌아다니고, 여러분 오늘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사람의 교제가 있다 하더라도요, 그것이 기도하지 아니하면 강도의 속을 대는 겁니다. 계속 읽어볼까요? 기도한 자는 23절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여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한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이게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진다는 것은요, 그 당시 랍비들에게 준 그 당시 그 랍비들에 대한 그 비유입니다. 비유. 문제를 잘 지혜롭게 해결한 랍비를요, 산을 들여 바다에 던진다. 어제 그 봉화에 있는 목사님 사모님이 이 10년 동안 이 돈의 문제가 아니고 기도하면 하나님 어떻게 방법 푸는데 목사님들 와서 1시간 이상 1시간 이상 기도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하는 겁니다. 영의 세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요, 아무리 아무리 고질적인 문제도 풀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산이 들어서 산 같은 문제도 바다로 던져지면 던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뭐가 풀리지 않겠습니까? 기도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말씀대로 이루어지라. 할렐루야. 24절 그러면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일로 믿으라. 그러면 네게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이요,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받았으니까 나도 그를 용서해야 됩니다. 이것이 25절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다 용서해야 돼요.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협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라. 할렐루야.